자, 86페이지 34번입니다. 함수 극한의 가장 기본적인 문제죠. 지금 x가 1로 갈 때 x 플러스 1 곱하기 fx가 1로 수렴한다는 조건 하에 2x제곱 더하기 1 fx가 a로 수렴한다고 할 때, 그죠? A로 수렴한다고 할 때 20a의 값을 구해라. 그러니까 우리는 a의 값을 구해내면 되겠습니다. 식의 변형이죠. X 플러스 1 곱하기 fx라는 함수를 한 덩어리로 봅시다. 그럼 여기 주어져 있는 이 2x제곱 더하기 1 곱하기 fx라는 것을 문제에서 주어져 있는 x 플러스 1 fx꼴로 바꾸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이쪽을 x 플러스 1 곱하기 fx로 바꿔주게 되면 없던 게 생겼죠. 지금 x 플러스 1이라는 게 생겼단 말이죠. 그럼 다시 뭡니까? 없애주어야 되니까 분모에 x 플러스 1을 해줍니다. 그리고 나누기 뭐가 되죠? 원래 있던 2x제곱 더하기 1은 원래 있던 자리에 있게 되겠죠. 자, 가만히 보시면 이게 분모로 넣어주기 위해서는 x가 빼기 1이 아니라는 조건이 있어야 될 거예요. 그죠? 근데 이 문제 조건에서는 지금 x가 1로 좌우로 가까이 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x가 빼기 1이 아니라고 가정해도 무방하죠. 자, 이 상태에서 뭡니까 이제 limit x가 1로 가고 있습니다. 그죠? 그럼 이제 함수 극한의 성질에 의하면, 자, 이 극한 수렴하죠. x가 1로 갈 때 요 함수 극한의 수렴함이 보장되어져 있죠. 얼마로서? 1로서. 이제 답을 쓰게 되면 2분의 3이 되고요. 곱하기 x 플러스 1 fx가 1로 수렴하니까 요 극한은 2분의 3으로 수렴하게 되겠어요. A가 얼마가 됩니까? 아하, a가 2분의 3이 되므로 20a 값은 얼마죠? 30이 답이 되겠습니다.